자, 지구와 달 사이의 거리가 이건데 0.1mm를 반으로 접는 과정을 몇 번 반복하면 지구에서 달까지 닿을 수 있니? 자, 식으로 만들어보자. 활용이니까. 그러니까 0.1을 반으로 접으면 계속 그 두 개가 두 배씩 늘어나거든? 몇 번 반복했냐 그랬으니까 n번이라고 치면은 2의 n제곱만큼 계속 증가할 것 같아. 그럼 얘가 이 닿는다는 것은 이 두께가 얘보다 커져야 되거든? 얘 커져야 되거든? 얘는 밀리미터고. 그래, 이제 이 부등식 풀면 돼. 이 자연수니까 직대생하는 문제겠지. 근데 언제나 이 활용 문제는 단위를 통일해야 되지? 그래서 이제 이 킬로미터를 밀리미터로 바꿀게. 얘들아, 이 킬로미터의 뜻은 너희들 알다시피 만약에 몸무게가 60kg이라는 뜻은 얘는 60 곱하기 1kg이라 그래가지고 1kg이 60개 있습니다. 그런 뜻이다. 그러니까 얘는 1km가 뭐야? 38만 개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 뜻은 1km라고 얘가 단위가. 그럼 1km를 바꿔 이제. 뭐로? 1000m로 바꿔 이렇게. 근데 얘도 이제 1m의 뜻이라고. 근데 1m는 100cm니까 100cm로 바꿔 이렇게. 근데 1cm는 10mm니까 10mm 이렇게 해주고. 자, 밀리미터를 양변에서 약분해주는 거지 이렇게. 그럼 문제는 매우 간단해졌어. 공이 7, 8, 아니, 7, 9, 10개. 공이 10이 10개 있어. 38 곱하기 10의 10제곱이야. 괜찮지? 그러면 이제 0.1 곱하기 2의 n제곱인 건데 양변에 10을 곱해서 여기도 1로 바꿔주자 그냥. 자, 그럼 이제 이 부등식을 풀면 돼. 괜찮지? 근데 2의 10제곱을 1000으로 계산한대. 다시 예쁘게 쓰자. 그럼 얘도 그냥 이렇게 빼놓을까 이렇게? 3.8 곱하기 10의 12제곱으로 해놓을까 이렇게? 그러면은 2의 10제곱은 10의 세제곱이랑 같대. 괜찮아? 야, 그럼 생각을 해봐. 이거 사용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있잖아, 이거지? 그럼 이거 4제곱이잖아. 이거를 4제곱하면 될 거 아니야, 이거지? 그러면은 2의 40제곱이 10의 12제곱 되는 거니까 얘가 2의 40제곱이랑 같은 거야. 그래서 양변 40제곱으로 나눠주면은 2의 n-40이 되는 거고 이게 3.8이 되는 거니까 이거 만족하는 n의 최소는 42가 되겠네. 맞지? 그러면 4가 돼서 딱 3.8보다 크잖아. 그래서 정답이 42번 접어야 된다 가 되겠네. 재밌는 문제였어.